찌니랑 브이로그! 안녕하세요. Get ready with me. 메디큐브 제로 모공 패드. 자, 투턱 조심하시고 살살 닦아주세요. 빠르게 빠르게 쇽쇽쇽! 토니모리 내추럴 산양유 보습 에멀전. 힘껏 내리쳐요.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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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이쁜 척 smile. 토니모리 유브이 마스터 톤업 선 스틱. 어머나! Smoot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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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mooth. 손가락으로 문질러주며 발라줘요. 한스킨 blemish 커버 conceal 쿠션. 뚜껑을 열고 힘껏 두들겨요. 툭툭툭툭툭툭툭툭툭. 반대쪽도 투투투투투투투. 음, 완벽해. 스틸라 매트 앤 메탈 아이섀도우 팔레트. 먼저 갈색을 손가락으로 발라줘요. 골드펄도 발라주세요. 밤하늘의 펄. 아이보리색을 under에 발라줘요. 이니스프리 스키니 브로우카라 삼 호. 눈썹을 채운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세요. 다이소 스타일리시 브러쉬 아이라이너. 눈꼬리를 살짝만 빼줄 거예요. 입생로랑 베르니아레브르 워트 스테인. 그냥 발라주시고 산이 생명이니까 살려주세요. 끝!
안녕하세요. 지금 돼요? 아, 그럼 이따가 다시 올게요. <laughs> 아니, 오는데 개 두 마리가 풀어져 있는데 막 나한테 미친 듯이 와가지고 짖길래 너무 무서워서 막 들고 있던 그 삼각대로 이렇게 막 가라고 싹 소리 지르고 왔어. 손 떨려. 저는 이제 좀 쉬다가 열한 시에 나갈게요. 안녕.
안녕히 계세요. 네. 와, 불 어디서 켜지?
아, 가장 보면 되지.
얼마 들어가면